회사 사장님과 사모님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발자였지만 동시에 제조업자였습니다. 저는 평상시 완전 건조되었을 때는 딱딱하게 굳어졌다가 말도 안 되는 흡수력으로 물기를 흡수하면 스펀지 같은 탄성이 생기고 다시 마르면 딱딱해지는 미용 스펀지의 특성을 가진 원료를 이용해 컵받침을 만들어 사용한다면 흘러내리는 응결수를 흡수하여 책상에 고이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화장지 낭비도 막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되었습니다.
오, 많이 남네.
즉시 개발에 돌입하여 며칠 뒤 첫 시제품 샘플을 만들었고 저희 회사 개발자들에게 사용해보라고 배포해보았습니다. 낙관적인 결과에 대한 기대는 없었습니다. 원래부터 개발자라는 사람들은 새로운 생활 방식이나 소비 패턴의 도입에는 대단히 보수적인 사람들이기에 일상생활에 보탬이 되는 웬만한 이로움이 아니고서는 변화 자체를 수용하지 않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개발자들은 여름이 다 지나도록 제가 배포한 컵받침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두 번 사용하다 버리겠지 하던 저는 혹시 하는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저는 샘플을 추가로 제작하여 개발팀 외에 회사 전체 직원들에게도 하나씩 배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모두가 제 컵받침을 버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제 컵받침 소식이